이 3일이 30일 된 것 같이 시간이 안 간다고 하면 안 가는 거고 힘든 거는 매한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새로운 걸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돼지가 진짜 돈을 벌 수도 있다. 아무래도 이제 규모도 규모고 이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자본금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제가 이제 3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돌아가는 건 잘 모르겠지만은 현재로서는
दाजु भ्याक्सिन दिनु त। हजुर। अर्को फुलबाट दिनु त।
예, 백신 접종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서코 백신하고 그리고 마이코플라즈마 백신을 지금 같이 트윈 접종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워요.
그냥 뭐 호흡기 백신하고 있다, 예, 생각하면 됩니다. 감기약 맞고 있다.
मानियो। बिहान औषधि हानेको।
지금 침이 없어요. 침이 없는데 이 상태에서 돼지가 맞겠다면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고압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봐요. 각도도 잘 맞춰야 돼. 너무 구부러지거나 이러면 안 나가. 꼭 눌러야 돼.
몰라요.
들어가야 돼. 꽉 눌러. 돌리고 밀어. 겁을 내면 안 돼. 겁을 내면 안 돼. 이렇게 누르고. 눌렀지?
네.
눌러서 저거 뗐잖아요.
네.
눌러봐. 상태가 되고.
सक्यो?
네, 무침 주사기는 초보자도 할 수 있어요. 되게 편해요. 간단하고 그리고 안전하고 그리고 동물들도 스트레스가 적고 되게 좋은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역시 가격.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 저게 1200만 원이라는 거. 아, 저거 잘 들고 있어요. 떨어뜨리는 순간 아작 납니다 진짜. 샤우팅 나가는 거, 샤우팅.
복지분만틀인데 되게 작업자가 위험해요. 뭐 모돈한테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돼지가 이제 사람이 작업을 하려고 들어가면 모돈들이 이제 그 모성애죠. 모성애 때문에 자기 새끼들 건드는 걸 되게 싫어해요. 덤비거나 막 이렇게 하는데 얘는 지금 엄청 예민해요. 지금 다른 새끼들 작업을 하는데도 얘가 더 반응을 해가지고 더 소리 지르고 막 그러는데 너무 좀 예민하다 보니까 만약 주사를 하게 된다 하면 좀 가둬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러니까 위험해요. 아파서가 아니라 건들지 마 이거죠. 우리들도 애기들 보건소 가서 백신 맞는다 주사 맞는다 그러면 누가 막 빽빽 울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 뭐 백신 맞는 건지 모르지만 자기 몸을 건드니까 싫은 거예요. 이렇게 모성애가 강한 모돈들 같은 경우 자기 새끼들을 해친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공격적으로 덤벼요. 그러다 보면 작업자들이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예.
예. 얘네들이 치면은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예. 예.
다 보면은 지금 괜찮나 지금 확인하고 내 자식들한테 위해를 가하지 않았나 지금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 예. 듀록이라는 품종 자체가 국내에 없는 품종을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아이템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면은 굉장히 조금 농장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조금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조금 깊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제 올 때 마음가짐이 이겨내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겨낼 수 없는 부분이 뭐였냐, 웅돈 관리 너무 크고 이제 웅돈이 이제 모돈이랑 이제 교배를 할 때 소리가 저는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정말 엑소시스트 영화 보는 것처럼 악마의 소리인 줄 알았어요.
세차장 그 수압과 정말 달라요. 예, 강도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 팔이 진짜 그 대표님 말씀대로 덜덜덜 떨릴 거다. 예, 그 정도로 지금 수압이 굉장히 강합니다. 체력은 기본적으로, 예, 기본 베이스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지금 이제 점심 때까지 계속 농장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고, 예, 운영을 해야 되고, 고칠 거 있으면 또 고쳐야 되고, 예, 그리고 점심 식사하고 또 다시 농장에 들어가 가지고 또 이제 관리하고, 예, 이런 부분이 체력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될 것 같아요.
임신돈 4톤하고 오늘 되지, 오늘 돼요? 네, 오늘 늦게라도 좀 와주면 좋겠는데. 임신돈 4톤하고 포유돈 2톤이요. 이게 저희 사일로가 8.9톤 들어가요. 8.9톤. 5개가 있어요.
5개?
네, 네, 5개 있고 저희가 지금 3단 사일로예요. 1단, 2단, 3단. 그래서 사일로가 얘가 4단까지 있어요. 그래서 4단까지 있으면 12톤 정도가 아마 들어갈 거예요. 여기 세 군데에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바이브레이터예요.
예. 아,
바이브레이터가 흔들어요. 밑에를 흔들어서 벽에 붙어있는, 사일로 벽에 붙어있는 사료들을 떨어뜨려주는 역할들을 하는데, 안에 사료가 많이 있으면 그거 막 얘네들이 아무리 떨어도 그게 많이 부족한 거야.
예, 예, 예.
직원들이 한 번씩 올라가서 두들겨주는 거예요. 혹시나 벽에 붙어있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점검 차원에서 한 번씩 두들겨주는 거예요.
어,
일반적인 농장들은 이런 양철 사일로가 아니고 FRP 사일로예요. 그러다 보니까 벽에 사료들이 어마어마하게 붙어요.
아,
계속 두들겨줘요.
아. 아무리 그 돈을 벌어도 유지 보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이게 진짜 까딱하면은 몇천, 억대 뭐 그렇게 그 유지 보수가 많이 들기 때문에 제가 수익 구조는 솔직히 뭐 재무제표를 보지 못했지만은, 예, 일단 돈을 벌지만은, 네, 그만큼 나가는 비용도 많다, 그렇게 그냥 느껴졌습니다.
농장에서는 항상 이제 걱정거리가 사일로를 비우는 게 걱정거리예요.
어떤 의미죠?
선입선출을 하려고 하는 거죠.
아, 네.
명절이야. 명절인데 사료를 많이 받아야 돼.
네. 어차피 안 오니까, 네.
네, 많이 받아야 되는데 사료를 이만큼 있어요.
네.
1단만큼 남아있다가 위에 부었어.
네.
당연히 밑에 거가 사료가 나가겠지라는 생각을 하죠.
그렇죠. 네, 선입선출.
선입선출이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게 안 돼요.
예, 예, 예.
구멍이 가운데가 나요. 이렇게 사료가 이렇게 이렇게 쏟아져요.
아,
그래서 밑에 아마 사료가 있었어도 이렇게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위에 사료가 먼저 들어가요.
그렇죠. 예. 그냥 뚝 부러지겠네요, 그냥.
명절 같은 경우는 환장하는 거지.
아, 네.
사료를 다 비우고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되니까. 근데 얘는 선입선출이 되는 사일로인 거예요.
어, 네.
밑에서 계속 흔들어 주니까 사료가 이렇게 떨어져요.
아.
저희가 지금 공간이 되게 많이 없어요. 지금 일반적인 FRP 사일로 같은 경우는 코끼리 코라고 그래가지고 중간에 사료를 뺄 수 있는 그 밸브라고 해야 되나? 그 개폐 장치들이 있는데, 이 유럽 애들은 정말 빈틈없이 뭘 만들어 놔가지고 뭔가 잘못됐을 때 그 후속 조치하는 게 좀 많이 까다롭긴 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보면 바닥에 사가 손 집어넣지 말라고 지금 뭐 써져 있는 그거를 열어가지고 사료를 다 빼야 돼요. 근데 저번에 잘못 부어가지고 아주 그냥 상당한 시간 동안 사료를 빼느라고 좀 힘들었죠. 예. 통이 5개인데 왜 이걸 잘못 부냐 이거 다 적어놓고. 근데 어떤 사람이 실수하려고 하면은 뭘 해도 실수는 하더라고요. 예.
정말 이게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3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예, 전반적으로 이제 돌아가는 건 잘 모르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돈은 되는 것 같아요. 돈은 되는 것 같고 워낙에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예, 유지 보수 같은 것도 많이 들고, 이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자본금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프랑 한번 다시 한번 상의를 해봐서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